안녕하세요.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지금은 영동대교 남단입니다. 영동대교 남단에서 어, 북단 쪽으로 한강을 건너겠습니다. 어, 지금 뒤에 어, 남산이 보입니다. 남산. 그리고 저 반대 방향 동쪽을 비추면 이렇게 롯데월드타워가 보입니다. 영동대교에서 동쪽을 비추고 있는데요. 동쪽 한 칠백 미터 지점에 청담대교, 청담대교가 있습니다. 일 층으로 지금 지하철 칠 호선이 남에서 북쪽으로 건너고 있고요. 그 뒤편에 이곳 영동대교에서 동쪽으로 한 오, 육 킬로미터 지점, 오 킬로미터 정도 지점에 백이십삼 층 롯데월드타워가 보입니다. 그리고 그 너머로 세계문화유산 남한산성이 보이고 있습니다. 세계문화유산 남한산성. 영동대교에서 동쪽으로 한, 어, 십오 킬로미터 정도 지점에 세계문화유산 남한산성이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영동대교 남단에서 서쪽을 비추고 있습니다. 서쪽. 서쪽을 비추고 있는데요. 셀카 모드라해서 셀카 모드이기 때문에 좌우가 좀 반대로 <laughs> 보이실 텐데요. 어, 지금 남쪽으로는, 어, 남쪽으로는 올림픽대로가 있습니다. 올림픽대로. 올림픽대로. 그 밑으로 이제 제가 달려왔던 조깅로가 보이고 있고요. 조깅로에 이제 자전거 타는 자전거 라이더, 자전거 마니아 분들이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강 건너 영동대교 남단에서 지금 서북쪽, 북서쪽을 비추고 있는데요. 뚝섬 서울의 숲, 서울의 숲 쪽에 그 초고층 아파트가 보이고, 그 너머로 어, 북한산 국립공원, 북한산 국립공원 정상, 백운대, 그 인수봉, 만경봉이, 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동대교에서 북서쪽으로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지점에, 어, 북한산 국립공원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어, 한강을 건너가 보겠습니다. 이제 한강을 건너면, 한강을 건널 때는 여기 이곳은 자전거도 다니고 저처럼 뛰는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지금 통과하는 자전거, 자전거도 다니고, 어, 저처럼 뛰는 사람도 있습니다.
영동대교 동쪽에도 이렇게 보행로 겸 자전거 도로가 있고요. 아, 제가 지금 달리고 있는 영동대교 서쪽에도, 영동대교 서쪽에도 보행로 겸 자전거 도로가 있는데 폭이 한 일 점 이 미터 정도 됩니다. 일 점 이 미터. 차들, 차 소리가 좀 시끄러우실 겁니다. 영동대교 남쪽에서 북쪽으로 한강을 건너기 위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영동대교 서쪽에 있는 보행로 겸 자전거 도로를 조깅하고 있습니다. 정면을, 아, 아, 여기 중간에 잠깐 쉼터 비슷하게 난간이 있습니다. 난간 쉼터 비슷하게 이렇게 쉼터 비슷하게 영동대교 중간에 이렇게 난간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통 남산, 남산 쪽을 이렇게 사진 촬영하는데요. 자, 여기에서 남쪽을 보면 청담동에 이렇게 아파트들이 있고, 북쪽에, 북쪽에 성수동, 성수동 쪽에도 이렇게 아파트들이 있습니다. 자, 지금 영동대교 중간에 있는 휴식, 쉼터에서 서쪽을 비추고 있습니다. 서쪽 전방 한 삼 미터 지점, 아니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지점에 성수대교, 성수대교가 있습니다. 그 너머로 남산이 보입니다. 해발 이백육십오 미터 남산이 보입니다. 저 성수대교는 잘 아시다시피 천구백구십사 년, 천구백구십사 년에, 어, 무너졌었다가, 어, 재건축이 됐습니다. 재건축. 다시, 어, 만들어졌습니다. 자, 다시 달리겠습니다. 자, 정면을 비추면서 달려보겠습니다. 저기 한 칠십 미터 전방에, 어, 자전거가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전거 타는 분들도 계시고 저처럼 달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늘은 바람은, 바람은 별로 불지 않는데요. 바람이 심할 때는 정말 몸을 가누기 힘들 정도로 강풍이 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평균적으로 시원한 바람이 불어주니까 비 오듯 쏟아지는 땀을 식혀주니까 굉장히 시원한 바람입니다. 다시 저를 비추고 있습니다. 영동대교 길이는 좀 짧은 것 같습니다. 한 일 킬로미터 남짓 되는 것 같습니다. 일 킬로미터 남짓. 이제 영동대교 북단에 와 있습니다. 북단, 북단에서 또 남산을 비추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차들이 다니는 도로 횡단보도가 있습니다. 횡단보도를 건너서 이제 뚝섬 유원지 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뚝섬 유원지 쪽으로 내려가는 연결 계단입니다. 연결 계단. 잠실, 아니, 영동대교를 건너서 영동대교 북단의 계단을 통해서 뚝섬 유원지 쪽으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영동대교 북단 밑에서 뚝섬 유원지 쪽을 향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이제 서쪽에서 동쪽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서쪽에서 동쪽으로. 서쪽에서 동쪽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한강 북쪽으로 왔지 않습니까? 뚝섬 유원지라서 북쪽에서 남쪽을 바라보시는 풍경입니다. 청담동에 있는 아파트들입니다. 그리고 제가 건너왔던 영동대교, 하늘색으로 색칠해져 있는 비 내리는 영동교, 영동대교 보고 계십니다. 자, 여기서부터 뚝섬 유원지가 시작이 됩니다. 자전거 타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한강에 곳곳에 수난구조대가 여러 군데 있습니다.
어, 오이시디 국가 중에 우리 대한민국이 자살률이 높다고 하는데요. 한강에서, 한강 다리에서 자살하시는 분들도 자주 발생이 되는데, 그분들을 구조하는 업무, 물론 다른 업무도 있지만 그분들 구조하는 업무를 이런 수난구조대에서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데가 뚝섬 수난구조대 사무실입니다. 뚝섬 수난구조대. 반포, 서초구 반포 쪽에도 수난구조대가 있고, 또 여의도, 여의도 쪽에도 있습니다. 한강 여러 군데 수난구조대가 있습니다. 다시 한강 남쪽에 청담동 쪽을 비추고 있습니다. 다시 동쪽, 제가 달리고 있는 방향 동쪽으로 전방 한 이백 미터 지점에 청담대교입니다. 청담대교. 일 층은 지하철 칠 호선이 달리고 이 층은 차량이 건넙니다. 자, 뚝섬유원지 녹지대입니다. 녹지대. 예전에 칠십 년대에는 강남이 이제 칠십 년대부터 개발이 돼서 잠실 쪽이든 예, 강남구든 서초구든 개발이 됐다고 하는데요. 그 무렵에는 이곳 뚝섬이 해수욕장이었다고 합니다. 해수욕장. 어, 뭐 바닷가는 아니니까 해수욕장이라는 표현은 적절치 않은데요. 여기가 그 강변, 강변 수영을 즐기는 수영장이었답니다. 모래사장이었다고 합니다. 여기가 모래사장. 아, 사월 십팔일 토요일 아침 한 일곱 시 사십 분 지났는데요. 이런 시간이라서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한강 수상법당이라 해서 한강 위에 이렇게 법당이 있습니다. 법당 조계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한강 수상법당이 뚝섬유원지에 있습니다. 자, 오십 미터 전방에 청, 청담대교가 있고요. 저 강남 쪽으로 무역센터, 무역센터 한 오십사 층 될 겁니다. 무역센터, 삼성동 무역센터도 보입니다. 그 바로 옆에 코엑스도 있고요. 코엑스.
한여름에는 이 청담대교 북단 뚝섬유원지 청담대교 다리 밑에 그늘에서 더위를 식히는 여기 광진구, 그 다음에 성동구 주민들이 꽤 많이 계시는데 지금은 주말 아침 이른 시간이라서 별로 안 보입니다. 자, 다시 뚝섬유원지 쪽에서 북쪽을 비추고 있습니다. 오십사 층 무역센터 빌딩, 그 다음에 그 삼성역 옆에 있는 글라스타워도 보입니다. 글라스타워 빌딩. 그 다음에 그 동쪽으로 잠실 종합운동장 메인 스타디움이 보이고 있습니다. 메인 스타디움. 그리고 잠실벌, 잠실벌의 아파트 숲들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리랑이라고 해서 배 모형, 배 모형의 이제 그 휴식 공간이 있습니다. 휴식 공간. 뚝섬 뭐 휴게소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다시 남쪽에, 남쪽에 이제 삼성동, 삼성역 주변의 글라스타워, 또 코엑스 무역센터 쪽을 비추고 있고요. 다시, 아, 지금 청담대교 쪽을 비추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쪽, 동쪽에서 서쪽을 비추고 있습니다. 동쪽에서 서쪽을, 저 뒤에 남산 엔타워도 보이고, 청담대교 일 층으로 지하철 칠 호선이 북쪽에서 남쪽으로 건너고 있습니다. 북쪽에서 남쪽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자, 놀이시설입니다. 이렇게 오리보트도 있습니다. 오리보트. 오리, 오리 모양의 그런 보트. 그 다음에 잠실 종합운동장도 보이고, 어, 무역센터 건물 보이고, 잠실 종합운동장 뒤쪽으로 있는 산이 또 보입니다. 산. 저게 이제 강남구 수서역에서 오를 수 있는 대모산입니다. 대모산. 해발 이백구십삼 미터, 해발 이백구십삼 미터 대모산이고요. 그 서쪽으로 있는 게 이제 구룡산입니다. 구룡산, 구룡산. 해발 삼백구 미터, 해발 삼백구 미터의 구룡산입니다. 아, 서울의 북쪽은 주로 돌산이라고 합니다. 돌산. 그에 반해서 서울의 남쪽은 주로 흑산이라고 합니다. 흑산. 흙으로 이루어졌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자, 다시 달려보겠습니다. 서울 북쪽에 있는 그런 한강, 한강이죠. 한강. 서울이 아니라 <laughs> 한강입니다. 한강을 기준으로 북쪽에 있는 산들은 돌산이고 남쪽에 있는 산들은 흙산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수 이북에 있는 산들은 돌산, 한수 이남에 있는 산들은 흙산이라고 하는데요. 한수 이북에 있는 돌산들이 불수사도북 아시지 않습니까? 불수사도북, 불암산, 수락산, 사패산, 도봉산, 북한산. 불수사도북, 불암산, 수락산, 사패산, 도봉산, 북한산, 이 오산 종주 산악마라톤 코스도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데가 뚝섬유원지 광장입니다. 이 광장에서 주로 마라톤 대회가 많이 열립니다. 이 광장에서 마라톤 대회가 많이 열립니다. 예전에는 여의도에서 많이 열렸는데요. 요즘은 이 뚝섬유원지에서 많이 열립니다. 지금 한강 북쪽에 있는 이 뚝섬유원지에서 마라톤 대회가 자주 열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강 남쪽, 지금 비추고 있는 한강 남쪽에 잠실벌에 잠실 그 종합운동장 옆에 있는 헬기 착륙장 그 부근에도 넓은 공터가 있는데요. 거기에서도 마라톤 대회를 가끔 합니다. 그런데 주로, 주로 많이 하는 곳은 과거에는 여의도였는데, 여의도 시민공 한강, 한강공원이었는데 요즘은 뚝섬 한강공원에서 마라톤 대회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다시 저를 비춰보고 <laughs> 보겠습니다. <laughs> 자, 뒤로 청담대교가 보입니다. 청담대교. 그 다음에 제 뒤로 이제, 어, 그 롯데월드타워, 롯데월드타워가 이렇게 보입니다. 자, 다시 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한수 이북에 있는 돌산에 대해서 불수사도북을 말씀드렸는데요. 한수 이남에 있는 산들은 이제 흙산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경기도 하남시에 있는 검단산, 거기는 해발 한 육백오십 미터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서쪽으로 세계문화유산 남한산성이 있는 청량산, 그 청량산 해발 사백육십 미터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서쪽으로 아까 말씀드린 수서역 근방에 있는 대모산이 해발 이백구십삼 미터, 또 그 서쪽으로, 어, 서초구, 어, 서초구에 있는 개포동 남쪽이죠. 구룡마을. 구룡마을이라는 말이 거기서 나왔습니다. 구룡산이 거기에 있다. 구룡산 해발 삼백구 미터입니다. 그리고 또 그 서쪽으로 우면산, 그리고 가장 서울에서 직장인들이 야외, 야외로 등산을 많이 가는 청계산, 청계산이 또 거기에 있습니다. 청계산은 서울 서초구와 과천 이 사이에 있는 산인데요. 해발 한 육백오십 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그 서쪽으로 또 펼쳐진 게 아, 아, 관악산입니다. 관악산. 관악산은 해발 육백이십구 미터입니다. 해발 육백이십구 미터의 관악산은 이제 서울대학교, 서울대학교가 그 관악산 북쪽에 있습니다. 북쪽에. 원래 서울대학교가 종로구 혜화동 마로니에 공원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대학로, 서울대학교가 있었던 자리라 해서 대학로라고 하는데요. 그 대학로 쪽에 서울대학교가 있다가 천구백칠십오 년에 관악산 북쪽으로 옮겨갔습니다. 지금은 서울대 의과대는 여전히 그쪽에 남아있는데 나머지 대부분의 학과는 관악산으로 옮겨왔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또, 어, 수상 체험을 하는 선박도 있습니다. 선박. 이곳에서 잠깐 멈췄고요. 남쪽에 잠실 종합운동장이 보이고 그 뒤에 아, 대모산과 구룡산이 보이고 또, 어, 오십사 층에 어, 무역센터 빌딩, 또 코엑스, 그 다음에 글라스타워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어, 지금 롯데월드타워, 그 다음에 잠실벌의 아파트 숲도 비추고 있습니다. 롯데월드타워를 시작으로 해서 서쪽으로 좀만 옮기면 이제 주공 오 단지, 잠실 주공 오 단지는 아직 재건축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요. 그 다시 서쪽으로는, 어, 잠실 주공 이 단지가 재건축된 리센츠, 또 다시 서쪽으로 잠실 주공 일 단지가 재건축된 리센츠, 이 아파트들이, 어, 아파트 숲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 뚝섬유원지에서 다시 동쪽을 비추고 있습니다. 아, 서쪽, 서쪽을 비추고 있어서 지금 청담대교 쪽입니다. 자, 자, 아, 다시 달리고 있습니다. 이쪽 뚝섬유원지에서 가장 view가 좋은데, view가 좋은 쪽으로 이동해서 거기까지 촬영을 하겠습니다.
지금 영동대교에서 동쪽으로, 동쪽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위쪽에는 보행로가 있고요. 보행로, 산책로입니다. 산책로. 지금 제가 달리고 있는 것은 자전거 전용도로, 자전거 전용도로입니다. 다시 날씨가 아주 맑아서 잠실벌에 있는 아파트 숲들이 파노라마처럼 멋지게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잠실 종합운동장도 보이시고 삼성동 무역센터도 보입니다. 코엑스 건물도 보이고 다시 달리고 있는 방향을 비추고 있습니다. 경사로입니다. 경사로. 약간 한 이십 미터 정도 경사로를 달려서 올라왔습니다. 사월 십팔일 토요일 아침 한 일곱 시 오십 분 전후일 겁니다. 지금 이곳이 윈드서핑을 즐기는 윈드서핑장입니다. 서울에서 윈드서핑장으로 가장 유명한 곳입니다. 뚝섬유원지, 광진구 자양동에 있는 한강 북쪽변, 한강 북쪽변에 있는 광진구 자양동에 있는 한강 북쪽변 윈드서핑장입니다. 지금은 이런 시간이어서 사람들이 별로 없는데요. 낮 시간이면 이제 윈드서핑 즐기는 분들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바람이 많이 불 때는 윈드서핑을 즐기기에 최적이기 때문에 바람 부는 날은 더 이쪽 한강의 윈드 서퍼들이 인산인해를 이룰 정도입니다. 아, 그 다음에 고속 모터보트들도 있습니다.
고속 모타보트들, 그리고 건너편으로 롯데월드타워가 있습니다. 뚝섬유원지 윈드서핑장에서 남동쪽으로, 남동쪽으로 한 이 킬로미터 지점에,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됩니다. 이 점 오 킬로미터 지점에 백이십삼 층 롯데월드타워가 보이고 있고요. 지금 정면으로 이제 달려갈 텐데요. 저기는 잠실대교입니다. 저는 이제 잠실대교 건너서 잠실철교 쪽을 통해서 잠실철교 북단에서 남쪽으로 한강을 건너겠습니다. 그러면 결국 동쪽에 있는 잠실철교, 서쪽에 있는 영동대교를 양쪽 축으로 해서 한강 남북횡단 순환코스, 순환코스 십이 킬로미터를 완주하는 셈입니다. 자, 여기서 끊고, 여기서 이제 끊고 좀 이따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감사합니다.